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십일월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. 해당 영상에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시청 되세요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렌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제가 이제 금날이랑 그 데몬 부츠 팔려가지고 다이아가 생겨서 또 패키지 구매 영상을 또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이거 여덟 개 제가 비추했던 거긴 하지만 여덟 개 전부 다 구매해서, 와 진짜 더럽게 비싸네 씨. 이거 얼마냐? 이거 한 뭐 그냥 돈으로 따지면 사십사만 원이네요. 겁나 비싸네. 아, 이거 뭐 팔린 걸로 이제 투자하는 거니까 일단 구매해가지고 한번 투자 진행해 볼 건데 사볼게요. 자, 이제 이거 가지고 뭐 할 거냐? 네, 오픈하겠습니다. 어, 야씨, 드다 오지게. 어, 그래. 자, 성수랑 드다가 엄청 생겼거든요. 근데 드다는 좀 맡기고,
맡길 물건 있으세요?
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창고 이동이 안 되네요. 아이 뭐야, 나 이동 되는 줄 알았네. 아이 나씨. 자, 성수를 일단 먹고, 성수 먹는데도 오래 걸리네요. 뭐 여러가지 것들 한번 도전을 좀 해볼 건데, 어, 일단 왕국 증서 가지고는 스킬북을 제작하는 거죠. 그래서 이벤트에 영웅 스킬북인데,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성검사 크래쉬 삼 단이 없는 상태여가지고 요거를 이제 만들어 볼 겁니다. 물론 확률은 일 점 오 퍼센트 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실패를 하게 되면 명코를 만 개 주는데, 지금 이제 총사 같은 경우에도 명코가 좀 필요한 상황이에요. 왜냐면 마크스맨을 배워야 돼서 네, 제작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뭐 성공할 리는 없겠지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크래쉬 삼 단 갑니다. 첫 번째 도전이고요. 네, 역시 실패죠. 두 번째 도전도 해볼게요. 두 번째, 제발. 아유 씨, 진짜 더럽게 안 되네. 자, 한 번 더. 아, 성공 한 번만 하자. 부탁 좀 하자. 야, 진짜 크래쉬 삼 단 먹기가 어렵네요. 자, 한번 마지막이거든요. 아, 진짜. 자, 마지막 하기 전에 문양을 먼저 기분 좋게 강화할게요. 근데 문양이 포인트가 좀 많은데, 이게 한번 그냥 성공하면 마프르가 바로, 네, 그냥 진짜 개똥이네요. 이게 진짜 열 번째 도전인데 한 칸만 가도 되니까 네, 문양 강화하겠습니다. 이거 하면 이제 일 방이랑 마방 십 올라가는 거죠. 네, 어차피 뭐 한 칸 올라갈 거니까. 어? 어? 우와, 야, 뭐야 이거!
응? 아니, 한 번에 세, 야, 세 칸 올라가 버렸네? 아, 말도 안 돼. 진짜 삼 점 오 퍼센트를 뚫었네, 여기에서. 아, 재물을 잘못 줬네. 아니, 아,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. 아니, 어떻게 갑자기 세 칸이 올라가지? 야, 말도 안 돼. <laughs> 진짜. 아니, 한 칸만 올라가도 되는데 갑자기 세 칸이 올라가가지고, 몇 칸이야? 열 번에. 열둘, 열세, 열넷. 야, 씨. 갑자기 상타로 바뀌었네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랑카인 가겠습니다. 그랑카인도 뭐 댐감 때문에 한번 해야 되는데, 이건 변경 좀 해야겠다, 씨. 어차피 안 될 게 뻔하긴 한데. 야, 세 칸짜리가 나오네. 둘 다 높을 때 가야 되거든요. 십구 점 구에 사 점 팔 괜찮네요. 어우, 야, 두 칸 갔어. 어, 댐감, 음, 삼 퍼센트, 예, 이렇게 추가해서, 어, 두 칸 갔다. 일단 문양은 상타네. 그러면, 아, 이거 갑자기 재물이 이상한 데 맞춰졌는데, 마지막 영웅 스킬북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크래쉬 삼 단 마지막 도전이에요. 가보겠습니다. 제발 부탁이다. 뜰 때 뜬다잉? 예, 역시 안 뜨죠. 예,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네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명코 많이 얻었는데 바로 가겠습니다. 기란마을 가서, 아니 이게 원래 스킬북이 목표였는데 엄한 게 잘 되고 이거 참 희한하네. 자, 마크스맨 바로 배우지 못해요. 예, 레벨이 낮아가지고 배우지 못하는데, 뭐 삭제 기간이 있나? 삭제 기간은 없네요. 그래서 이제 레벨업 해가지고 배우면 될 것 같으니까 얘는 뭐 잘 이렇게 좀 잠궈 놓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어, 만 육천 다이아를 순식간에 한번 사용해 봤는데 진짜 <laughs> 그래도 금날이랑 이런 것 때문에 따로 현질 안하고 살 수 있었던 건 괜찮은 것 같은데 스킬북은 진짜 오지게 성공을 안 하네요. 음. 아, 두 개 두 개씩 할고 두 개만 있었으면 됐는데 그건 좀 아쉽네.
물건 있으세요?
네, 이렇게 해가지고 드다가, 야, 드다가 천 개가 넘었네. 이건 뭐 다 쓰지도 못하겠네 이거. 어? 드다가 엄청 많아졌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요거 다 구매를 해봤어요. 아우, 진짜 장난 아니다. 일단은 문양은 뭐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졸업이네요. 근데 얘가 좀 애매해져가지고 한 칸을 더 가야 되나?
만 개가 넘게 있어야 되는데 이거 뭐 모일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그래서 문양은 잘 됐는데 스킬 제작은 완전히 망했다. 네, 이렇게 네, 간단하게 좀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패키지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솔직히 별로예요. 뭐 엄청 좋진 않고 그냥 어차피 이제 일 점 오 퍼센트 스킬 이거 뭐 성공 못하니까 인간적으로 안 되는 게 정상. 되는 걸 좀 기대한 제가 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은데 여튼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 마침 또 할 거 별로 없어서 합성을 좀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다른 캐릭으로 해볼게요. 합성은. 자, 지금 부캐릭터 시던 돌아가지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백 개가 딱 모자라가지고 시던 입장 한 번만 더 해서 만들어서 한번 합성을 해볼게요. 자, 요렇게 해서 시련 던전 하나 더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코인이 거의 딱 오만 개가 돼가지고 바로 아크 나이트 하나 만들어서 합성 도전 해볼게요. 자, 도전하기 전에 그 계정 한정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벤트 상인 상자 이거 하나 사가지고 하루에 한 개 살 수 있는 건데 뭐 오픈해봐야 좋은 거 안 주겠지? 열어볼게요. 어, 마법 인형 코인 이런 거 주네요. 어. 자, 아크 나이트 먹어 제끼고 그냥 요 캐릭으로 합성을 바로 하겠습니다. 뭐 기란마을에 온 김에 마찬가지로 거지 새끼한테 가서 합성을 바로 해보죠. 어차피 영변을 기대하진 않아요. 네, 영변을 뭐 전혀 뭐 기대하고 그러진 않는데 그래도 그냥 한번 돌려보는 거죠. 자, 돌려보겠습니다. 합성 재물 따위 두 개씩 넣어서 바로 돌려보죠. 어차피 뜰 거 뜨고 안 뜰 거 안 뜨고, 네, 그냥 그러는 거니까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결과 볼게요. 짠! 뭐가 많긴 많은, 어, 컬렉션은 네, 일도 없네요. 야, 저번에 데몬을 주더니 데몬만 갑자기 막 주네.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퀘스트도 하나 깨진 것 같아요. 어우, 잘했어. 어, 퀘스트, 어, 퀘스트 잘 깼고요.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뭐 상자도 한번 까보고 뭐 패키지도 사보고 합성도 해보고 했는데 일단 스킬이 안 나온 건 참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. 속도 좀 상하고 느낌도 별로 안 좋고 뭐 그저 그렇습니다. 근데 일단 뭐 스펙업은 했죠. 예, 그래서 방어가 올라갔고 마방도 십이도 올라갔고 뭐 댐감도 늘었고 여러가지 것들을 한번 해봤는데 어, 패키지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거의 스킬북 성공 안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어, 거의 안 하지. 제가 총 이제 여섯 번 도전했는데 다 그냥 말아먹어서 크래쉬 삼 단은 아, 없는 인생이구나 하고 살면서 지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